인온. 만물을 발생시키는 하늘과 땅의 근원적인 기운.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서로 합하여 만물이 생겨나듯이 신과 기가 서로 떨어지지 않고 결합되어 녹아서 하나가 되었으니 신의 기틀이 마련되고 규에서 진일의 기가 나타나게 될 터. 이를 거두어 낮은 곳으로 가라앉히게 되면 자연히 조화를 일으켜 근원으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. 그러하니 본래 내 안에 가진 원기와 원정을 회복하도록 하여 성불의 씨가 될 수 있어야 마땅할 터. 선천의 신기가 서로 삭임에 허물입도록 정성을 다해야 하리라.